있는 밤이다 이거. 밤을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당도가 참 높네. 벌레 구멍이 안 했는데 벌레가 어디에 들어와 있지? 일부러 칼로 잘랐는데 그래서 입을 안 뜯고. 야, 달다 달아. 밤이 이렇게 다나? 벌레 저기 들어앉아 있을 것 같아. 칼로 잘라봐야지. 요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 영상을 올리면 불편한 현실, 쓰레기가 는다는 거. 아, 쓰레기 버리는 꾼들이 안 와야 되는데. 이거 무늬 잡아가지고 무늬는 쏙쏙 빼가고 지퍼 빼가고 이런 봉다리를 싹 버리고 갔네. 오늘 여기서 뽑아냈구나. 영상만 올리면은 쓰레기가, 아, 이 지퍼백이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버려놨어. 이건 또 원투채비, 원투 지퍼백이고. 아, 진짜 미치겠어. 쓰레기들 봐라. 일단 한꺼번에 치우고 가겠습니다. 일단 저는 세팅 준비. 오늘은 대 두 개 세팅할 거예요. 지금 낚시점에 놀다가 뭐 몇 시야? 12시 26분 도착이네요. 미쳐버린다. 사람 하나도 없어서 세팅했더니 절로 서버린다 저 사람이. 야, 진짜 이제는 뭐 쓰레기꾼들이 늘어서 가지고 쓰레기 버려들이 와서 걱정했더니 포인트 생각 안 하고 막 써버리는 사람이 또 왔네. 아이, 조졌네. 세팅 다 끝내가지고 절로 던져야 되는데 사람이 져서 있으면 어떡하냐.
왔다. 올리는데 바로 물었다. 따라오다가 몰랐었어. 뭐 이렇게 얻어 걸리는 게 다 있습니까? 왕감자입니다. 테트라에서 딱 올리려는데 그 테트라 사이에서 물었어요. 그런이라고 난리가 났지. 자, 짠. 오늘은 횟감을 바로 잡았네요. 이러다가 또 사진 찍다가 또 한번 물 뒤집어 썼거든, 저번에. 자, 세팅해서 5분 사이에 잡았습니다. 궁시렁 거리다가. <clears throat> 와, 징글징글합니다. 징글징글해요. 이 사람 에깅 몇 줄로 한 거야? 애기 바늘이 뽑아서 나왔는데, 합사 보십시오. 5합사로 에깅을 했다는 얘기야. 와, 내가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그걸, 이거, 스냅 하나 건질까? 에이, 스냅 싸구려겠지. 이거 보세요. 와, 굵기 봐. 4호에서 5 사이에요. 이걸로 지금 추를 달아서 에깅을 했나봐요. 아까 에기 바늘 저 뽑아서 나왔던데. 이게 지금 걸리니까 내 에기가 계속 끊어서 지금 열받아서 새 에기 뜯어냈지 않습니까? 옛날에 까막바위에서는 항상 이걸로 이렇게 이런 합사를 다 걷어내고 시작했거든요, 옛날에는. 근데 간만에 꺼냈지요. 올해는 가물치를 안 잡고는 가물치대로 이렇게 해서 다 뽑아냈어요. 한 번 더 훑어볼까? 한 번만 훑어보고 다시 에깅 하겠습니다. 늘 쓰는 3.5 스테알 4mm 2개, 에깅 또 3명이나 들어왔나. 아, 저기 테트라에. 테트라 쪽, 저쪽 방향은 내가 치지 않으니까 그나마. 출력이 엄청 떨어지네. 바람 터졌어.
왕갑자다, 왕갑자. 아유, 씨. 에이씨, 막 그냥 드롭봉 했더니 빠진다. 빠지면 빠진 대로 콧물 묻었쥬. 저 드롭봉 왜 안 됐지? 설 걸렸나 보다. 1분 42초 만에 잡았었는데 다시 얼른 지금 피딩 왔어요. 빨리 100번 흔들어 나왔다. 100번 흔들어 나왔어. 다시 찍어야 돼. 출입금지도 두 마리 네 마리 잡았다 그랬나? 야, 이거 나 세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아, 내 거 다 건져냈어. 내가 끊어먹었던 새거 다 건져냈어. 아, 이거 봐요. 보호합사들이 이렇게 깔려있어. 아유, 합사가위를 안 갖고 오니까 손질을 못하겠네, 이거. 야, 씨, 안 잘려, 안 잘려. 이 가위도 비싼 가위로 잘 잘리는 건데도. 애기 봐요. 새거 두 개 달자마자 끊어졌었는데, 그 자리만 들어가면은, 오늘 들어간 거 오늘 다 꺼냈어요. 자리는 이게 문제입니다. 5합사를 여기서 쓰고 있으니, 오늘 5합사 두 번, 내 합사 지금 반은 해먹었네. 이것 때문에. 저 빡대 거 애기 합사를 반은 해먹었어. 1년 반을 썼던 합사를. 정작. 야, 이 숲에서도 잡아낸 게 용하지 않아요? 오늘 합사 5를 갖다가 80m를 한 두 번 건져냈고, 그 다음에 에깅 합사 한번 건져냈고, 가물치대로 싹 다 뽑아냈어요. 아, 씨, 열받아. 이건 도저히 손질 못하겠다. 아, 일단은 갖고 있다가 이따가 한갈 때. 피딩을 못 보잖아, 이거 때문에.
딴 사람 에기는 싸골빼기 하나 나왔네. 2.5짜리. 여기서 싸골빼기 쓰면 유리하긴 한데. 가위도 꺼내놓고. 아니, 왜 원추를 5합살 쓰는 걸까? 원창임으로 만드는 거야. 이거 아주 하나 묶어줘. 채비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로켓티어는 요 엉킴 방지봉이 하나 들어가가지고 찌멈춘 고무를 하나 넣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가까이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고기 입장에서는 저 낯설까봐 이만큼 올려놓는 거죠. 그러면은 핑크 구슬이 와서 요게 딱 걸리는 거예요. 초리대까지 안 올라가고. 요렇게 해서 완성을 해놔야지 됩니다. 로켓티어는 어차피 어떻게 하는지 알죠? 로켓티어는 요렇게 가서 이 등허리를 싹 가서 요렇게 가는 거죠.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고. 아, 이게 보세요. 아, 이거 새 거였는데 이렇게 됐어요. 아침에 감자들이 하도 쥐뜯어서. 그럼 얘가 이제 물에 딱 떨어지면서 딱 빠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엉킴 방지봉이 여기서 앞에 안 놀고 여기까지 이렇게만 놀게. 초리대로 올라가지 않게끔만 찌멈춘 고무로 잡아주는 겁니다. 뭐 그렇습니다. 오늘도 4마리 중 딸랑 2마리만 꺾었습니다. 아우, 지금 색깔 봐요. 변하는 거 봐요. 아이고, 이거 핸드폰 소리. 아박에다 넣고 오면, 어우, 뭐, 살이 막 일어난다. 이봐요. 신선하지요? 또 2마리 또 해 떠볼까? 이건 양이 많은데, 이래도. 다리는 이렇게 또 빼놨고, 2마리. 일단 떠보자. 죽을 것 같지만, 체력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급하게. 요거는 물에 만들 것이고, 물만 부으면은 양배추, 당근, 오이 얼려놨던 거, 배추, 마늘, 뭐 양파, 기타 등등 넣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요리를 했지요. 간단하진 않았어. <laughs> 2마리 갖다가 푸짐하게 물 붓고 참기름, 들깨, 깨.
내가 다리를 또 회를 좋아하니까. 꼬들꼬들해. 요거 무늬 왕감자 밑에 요거 거의 왕감자 다 된 건데. 왕감자든 뭔감자든 한 마리는 큰 거는 떨궜고, 왕감자 큰 거는 올리다가 툭 떨어졌고, 작은 건 놔줬고, 네 마리 잡았네 토탈. 입질은 6번 받았어요 토탈. 그러니까 감자 입질은 열쇠 말고 쓸만한 감자 입질. 야, 처음에 도착했을 때 12시 40분 정도 됐는데 외옹치 그 층계 위에가 잔잔하더니 시간이 갈수록 파도가 위에까지 올라. 와, 당분간 또 날이 안 좋아질 것처럼. 근데 밖에 지금 해가 쨍쨍해요. 먹구름이 와 있는데도. 야, 물이 기차다. 혼자 먹기 미안할 정도다. 야채는 시킨 게 없었는데 당근 신문에 싸놨던 거 손질해 놓길 잘했고, 양배추 세통시킨 거 그거밖에 없었는데요. 야채는 이번에 오이 올려놓은 게 또 신의 한 수네. 뭐 양파야 항상 저 한 박스씩 있는 거고, 양파는 혈액순환에 좋기 때문에 꼭 많이 사놓으니까. 좋습니다. 짠! 아, 소주인데. 프링클 그레이프 소주인데. 소주를 먹다 요다다 많았거든. 이 병에서 먹으면 먹음직스러우니까. 이 복분자도 3병 더 시켜놨는데 벌써 하나 먹었죠. 그레이프 복분자도 3병 시켰는데 하나 먹었고, 벌써. 뭐야, 이거. 한 급해가지고 막 껍데기 다 덜 벗겨서. 한 5시간 정도, 4, 5시간 낚시를 했다 치면은 2시간 정도는 저거 합사줄 바닥에 거 끄집어내고 엉뚱한 짓 아니라고 다 소비했어요. 뭐 채비가 걸렸으니까 가물치대 꺼내가지고, 가물치대 그 8호 합사를 다 풀어가지고 5 합사를 감아놨더니 원투 합사가 5, 더 비싼 5호라 내게 못 이기네.
야, 메탈로 잡으면 크네. 고등어가 자반이네. 야, 손질하기 귀찮다고 조금 갖고 오랬는데도 5마리가 이렇게 크나. 이거 완전, 오, 이거는 완전 자반인데. 40인데 40, 20, 40이네. 40, 40짜리 40 고등어가. 이야, 지인이 갖고 온 지그님이 갖고 온 고등어가 40짜리들. 이것은 한치인데 저번에 돌돔하고 같이 보내준 팀선님도 보내준 건데 냉동실 푸파면에서 이제 없애야 되겠다. 색깔도 약간 변했죠, 빨갛게. 그나마 두 종류 잘 안 변하니까, 일봉을 해놓으니까. 자, 요거 썰어서 물회를 만들 준비를 해서 익혀서 냉장고에 넣어놨다 내일 물회 먹어야지. 오늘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니까. 그래서 하도 시간을 보내가지고 다시 열었다. 들어가보자 한번. 간만에 사먹는 짬뽕. 재오픈 준비 중이라. 약을 몇 시간 걸린 거야, 약을. 자, 오늘 조갈병 나 죽는 줄 알았네. 병원을 이쪽에 예약했다가 또 사람이 30명 가까이 돼 있어가지고 저쪽 갔다 오느라고 땀을 이중으로 왔다 갔다 보니. 아, 여기는 3시 몇 시에요? 옛날에는 아무 때나 왔었는데 4시 43분 되니까 이제 준비 중이네. 사람 들어오기 전입니다.
옛날하고 완전 다르구나. 옛날에는 엄청 작았는데 초창기 때. 그게 벌써 언제야. 옛날에 요 허브 벌판인데 이 집이 있었는데. 명가, 오징어 명가. 나왔습니다. 20분 기다렸어요. 비주얼은 살벌하지요. 12,000원짜리 비주얼이 살벌합니다. 와, 가리비 있고 홍합 있고 게 있고 대합 있고 목이버섯 잔뜩 있고. 오, 오징어 맞아. 오징어 이거 넣죠. 엄청 싼 거다. 이렇게만 엄청 싼 거죠, 이 정도. 국물 맛있다. 일단 껍데기 좀 발라내. 오징어 짬뽕 비주얼 보입니까? 자, 오징어도 가위로 토막을 좀 내야 되는데. 홍합밥은 다 잘라냈어. 결을 이쪽으로 자르면 부드러운데. 아이고, 찍으랴 자르랴 이게 참 어색하다. 저 거치대를 갖고 올 거랬다. 여기가 시간이 안 돼서 무소를 자르고는, 아이고, 시간이 안 돼서 무소를 자르고는 그랬더니 딱 맞게 왔어요. 예술입니다, 요즘. 맛있다. 역시 파는 게 최고긴 하다. 두 번째는 5시에 와야 되겠구만.
에이씨, 빠졌다. 참 빠져. 촉수만 걸려놓으니까. 하다가 입질 받았는데 웬 개꿀이 와가지고 이 1m 수심에 서치를 쏘니까 나가버렸어요. 아, 한 마리. 그리고 또 하나 애기 끊어 먹었네. 자, 이제 배 나가는 시간에 한 마리 잡자. 요거 배 나가고 난 다음에 한 마리 무조건 잡았으니까. 한 마리는 앞에서 떨궜고. 오늘 아침에 불타오르네.
이거 물을 얼마 받아야 됩니까? 전복 2개, 무늬오징어 1마리, 감자, 그 다음에 한치 조그만 거 2마리. 이 정도면은 돈을 얼마 받아야 되는 겁니까 도대체? <coughs> 자, 이제 이렇게 버무려 놓고 여기다 초장을 넣고 찬물을 담그면 물회입니다. 찬물을 다 꺼내야지.
얼음이 있는데 얼음이 안 나오니까 일단 이거 녹을 때까지 놓고 3인분은 넘겠다. 전복 한치 무늬물회입니다. 완성. 청양고추 하나, 오이 한 주먹, 양배추 잔뜩, 당근, 마늘, 양파 뭐 그 정도 들었네요. 배추, 알배기 배추 그렇게 들었네. 그 다음 양념은 참깨, 초장. 그 다음에 또 뭐 넣었나? 다른 건 일절 안 넣은 것 같아. 다른 건 안 넣네. 오늘은 심플하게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자, 완성. 아유 힘들어. 끝.